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달래맘입니다. 오늘 또 행복한 행복한 비명을 지를 겁니다. 무슨 행복한 비명이냐? 또 선물을 또 받았어요. 내가 그렇게 짜들아 베푼 것도 없는데 어쩐 선물들이 이렇게 오는지 내가 참말로 못 살겠다. 있잖아요. 아침에 산책 갔다 와서 일을 좁게 하고 있는데 택배가 하나 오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택배가 올 데가 없는데 왜 택배가 오지? 택배 올 데 없는데. 식물이래. 식물 배달? 식물 배달 시킨 게 없는데 이상하네. 뭔고? 도대체 또 뭐야? 이렇게 하고서 봤더니요, 다육이 놀이터 실방이 화요일날, 토요일날 저녁 7시에 하죠. 하는데 저 이거 사는 것도 못 봤거든요. 못 봤는데 은방울이가 저한테 또 선물을 보냈습니다. 저는 오늘 아침에 어떤 분이 질문이 있더라고요. 다육이를 흙을 뭐를 쓰길래 다육이가 참 건강하고 튼튼합니다. 이렇게 가르쳐 주실 수 없냐요? 이렇게 질문이 왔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우리 집은 햇빛이 한여름에는 5시간까지 봅니다. 근데 봄에는 진짜 많이 봐야 두세 시간, 겨울에는 저쪽 바깥에 있으면 한 너댓 시간 보는가 그렇고, 대부분 햇살이 없어가 모자라갖고 항상 제가 그러죠. 봄 되면 앞집 보면은 해가 창창한데 우리 집 보면은 해가 없어서 짜증난다, 짜증난다. 이렇게 해가 좋은데 세상에 우리 집에는 해가 없어서 짜증난다, 짜증난다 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흙을, 상토를 한 15%에서 20% 뿐이 안 씁니다. 그러고 마사를 한 40% 넣고요. 소림 마사를. 그 다음에는 이제 저곡토나 산야토 이런 걸 좀 한 10리터씩 이렇게 사서 넣고요. 그러고 훈탄 조금, 훈탄은 뭐 500g인가 그 정도 넣고요. 계피가루 좀 넣고 그렇게 해서 하는데, 그렇게 해서 하면은 아이들이 조금 연약하게 클 수는 있어요. 국민이들은 창은 그래도 상관없어요. 창은 그래도 잘 커요. 잘 크는데 국민이들은 조금 이제 살이 안 찌더래. 아무래도 상토 베이스로 들어가면 애들이 햇빛만 좋다면요, 엄청 살도 찌고 그렇게 클 수 있는데, 우리 집은 이제 저기다 보니까 햇빛이 없다 보니까 상토 베이스로 하지를 못해요. 마사 베이스라 해야 돼요. 마사. 저는 바닥에는 휴가토를요. 휴가토를 깔, 이 바닥에도 마사를 깔 수도 있고 휴가토를 깔 수 있는데, 마사보다는 이 휴가토가 저는 좋다고 생각하는 게, 배수도 잘 되고 이 돌 자체가요 뻥 뚫어진 펑튀기 한, 쉽게 말해서 쌀을 펑튀기 했다고 생각하면 하듯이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. 가볍거든요. 무게가 가벼워서 이게 우리가 아무리 하루 종일 들었다 놨다 하고 뭐 하고 이럴 때 확실히 이게 좋고요. 배수도 잘 되고 그래서 휴가토를 쓰고요. 이제 상토는 우리 집에는 한 15%에서 20%. 그러고 만약에 나는 이 애를 키워야 되겠다, 이 애를 키워야 되겠다 이러면은 평소에 흙은 이제 상토를 10% 15% 맞춰 놓고서는요, 그 아이에 따라서 조금 더 심을 때 보충을 해주기도 하고 또 그런 놔두 그만두기도 하는데요. 근데 이제 제가 하는 방법은 한 가지예요. 평소에 물을 줄 때 한 번은 맹물 주고 한 번은 저거 해요. 칼슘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? 잠깐만요. 이것이 뭐냐면 항소 고농축 항소 농축 칼슘 이렇게 치면 나와요. 여기 예전에는 작년 재작년에도 7,500원 했는데 지금은 12,700원인가 해요. 근데 요거가 500말 타는 용이거든요. 이것을 한 달에 한두 번 주면 확실히 애들이 이렇게 잎장도 두꺼워지고 탄탄해져요. 탄탄해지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좀 쓰고 있고요. 그 외에는 뭐 별로 다른 거 많이 하진 않아요. 그 외에는 뭐 항소칼슘 이거를 좀 주는 편이에요. 그 외에는 근데 이 칼슘이나 이런 거 할 때 이게 그냥 주면은 찐득찐득한 그거 칼슘 그게 얼룩이 지거든요. 그렇게 그때는 그냥 하시지 말고 뭐냐면은 저거를 해요.
퐁퐁을 좀 타든가 아니면 거기에 목초약이 있다. 목초액은 영양도 좀 있지만은 또 저거 하거든요. 살균 살충에도 조금 효과가 있거든요. 목초액은 엄청 싸요. 2리터짜리 뭐 6병 이렇게 한 박스 해봐야 돈 10,000원 남짓 하던가 뭐 하여튼 그렇게 해서 사놓은 게 있는데 엄청 싸거든요, 목초액은. 그래서 그거랑 같이 이렇게 해주면 좋고요. 그렇게 하면서 뭐냐면 반드시 퐁퐁이나 햇비력이나 아니면 침투정균이나, 제일 쉬운 게 주방세제예요. 주방세제를 좀 몇 방울 떨어뜨리고 하면은 이게 약흔도 안 남고, 약 칠 때 약흔도 안 남고, 또 이런 얼룩, 이 야를 했을 때 얼룩하는 얼룩침이 안 남아요. 안 그러면 얼룩이 져갖고 배기 싫거든요. 그래서 그게 안 남고요. 그래서 저는 그래서 키운답니다. 그리고 이거 군생들 이렇게 할 때는 이렇게 하면은 잘못하면 많이 떨어져요. 이렇게 거꾸로 하면은 이렇게 덜 분리가 덜 되죠. 이렇게 거꾸로 잡고 하면, 그러면 분리가 덜 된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밑에 잔잎 좀 칠렐레 하는 이파리를 조금 훑어주기도 하고요. 그리고 좀 이 아이를 건강하게 키우려면 우리가 이렇게 분갈이 할 때부터 보면 밑에 자구가 새구 자구가 엄청 많잖아요. 그 자구들을 어느 정도는 떼주는 게 좋습니다. 이 자구가 많이 난다고 해서 능사는 아니거든요. 그 자구를 너무 많이 내면, 많이 나게 되면 여름에 이 아이들이 서로 적이 돼 갖고 무름이 많이 오죠. 무름이 바람길이 없어서. 그래서 요 화분을 조금 크나 작은 데다 해줄까? 국민이는 화분이 작으면은 색감이라든가 뿌리를 빨리 내리면 조금 야무지게 크고요. 화분이 크면은 또 화분만치 덩치를 키우죠. 원래 아이를 많이 키우려면 화분을 크게 심고요. 나는 아이들을 안 키울란다, 안 키우고 다져지게 할란다 이러면 화분을 작게 쓰는 게 좋답니다. 여기다 사는 게 낫겠어요. 이거는 커서 애가 또 저는 요만치 있어서 그냥 있었으면 좋겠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가 심어야 되겠다. 여기다가. 이게 뭐냐면 라피네 로즈인데 다육이 놀이터에서 파는 건데요. 우리 은방울님이 제게 요거를 보내왔어요. 전화를 해서 이놈의 신아야 만데 또 선물을 또 보냈나? 그러니까 언니 그거 없잖아. 없어서 내가 키워보라고 보냈는데 왜 그래? 나 뭔 선물 줄까? 아니 선물 또 주면 내 또 보낸다.
한 미치고 환장하겠죠. 언니 선물 또 주면 또 보낸다 이라네. 그래갖고 알았다 그러면 고맙게 잘 키울게 그랬죠 뭐. 그래서 엄방울이가 이게 선물로 보내왔습니다. 라피니노즈가 이게 가격도 좀 있는 애인데, 아이고 참말로 내가 못 산다니까요. 못 살아. 맨날 달래 사람들이 이래갖다. 아니 달래맘은 뭐 했길래 맨날 분갈이만 선물 줬다 하고 선물하다 하나 구매해놓고 거짓말 하나 이라겠다. 구매 안 했거든요. 오늘 아침에 택배 오는 거 와서 내가 깜짝 놀랐거든요. 나 구매 안 했거든요. 그래서 내가 아니 또 올 게 있나? 오늘 아침 택배 오길래 아니 또 올 게 있나? 없는데 뭐 한다고 택배가 오지? 헐 이래갖고 봤는데 또 이렇게 선물을 왔으니 심어야겠죠. 왔으니 심어야 되고, 왔으니 막노동은 계속되고, 다육맘의 중독은 계속되고, 다육맘의 중독은 계속되고, 왔으니 또 심어야 되고, 자리는 없어가 이고지고 옆구리 끼고 산다 사면서는 또 심고 또 심고 또 심고 미쳐도 작게 안 미쳤습니다. 내가 내보고 맨날 에이 미친년, 응? 다육이 뭐 한다고 이 다육이를 이렇게 해서 하나, 에이 미친년 맨날 그럽니다. 그래도 어쩝니까? 좋은 걸 어떡해, 다육이가 좋은 걸 누가 뭐라 해도 다육이 좋은 걸 내가 행복하면 되고 내가 좋으면 되고 내가 예쁘면 돼요. 자, 라피네로즈 요거는 앙블리, 라피네 로즈하고 앙블리. 일부러 화분을 조금 작게 썼어요. 요거는. 왜냐하면 다져지게 그냥 키우려고. 원래 우리 색감을 잘 내게 하는 게 뿌리가 꽉 차고 이 아이가 이제 뿌리가 갈데 없고 이러면 그런 영향에서도 색감. 그래서 요렇게 하고 있답니다. 여러분 앙블리 참 요것도 예쁘네. 앙블리도 예쁘네. 자, 앙블리하고 라피네 로즈하고 엄방울이가 선물을 줘서 심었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